혹시 성형 또는 시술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?
아니요, 없어요.
아, 혹시 주변 분들 중에 뭐 겪으셨던 부작용 얘기 들어보신 건 있으실까요?
그 아는 친구 중에 그 기증연골?
네.
코수술할 때 기증연골을 썼는데 그 몇 년 지나니까 코끝이 떨어졌다고 그런 얘기는 들었어요.
네. 아, 기증 늑연골을 쓰셔서 코끝이 떨어지고 휘시는 부작용.
네, 휘어졌다고. 네.
아, 그래서 혹시 친구분 재수술하셨을까요?
아니요, 아직 안 했을걸요?
아, 그래요? 아, 네. 혹시 뭐 기억나시는 다른 뭐 부작용 사례 또 있으실까요?
다른 모르겠어요.
아, 네.
<laughs>
이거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혹시 일본 분들 사이에서 요즘 트렌드인 성형이나 시술은 어떤 게 있어요?
네. 그 피부과 시술인데 보텐자?
네.
그게 제일 지금 유행이라고 해야 될까? 네.
아, 그 레이저 시술인가요?
네네, 맞아요.
아, 그래요? 피부과 레이저 시술이 가장 인기가 많군요.
네네네.
아, 그렇구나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